그 새끼는 우리 저 병원 옆에 있는 거 맞지? 그래, 왜? 이게 보증금이 3천.
습관했는데.
준아 이 자식이 그 사무실 분명히 보증금 1,000만 원 들어갔다고 했지? 또 그런데요. 야 이준아! 너 나 좀.
하이라이트 말이지, 어? 뭐가 승현이.
이러면 안 된다고 그럴 것 같아서. 세탄도는 내 맘대로 해도 된다고 그랬잖아, 당신이.
알아야 할지 모르는 서울부터가 시작이라고. 이제 겨우 반 살아서 이렇게 같이 걸어가자는 거야. 내가 한 달만 분명히 말했어. 인테리어 가구라고. 전체 인테리어 톤을 생각해야지. 너 가구만 생각하냐? 너한테 말 안 해? 쟤를 찾고.
방탈 씨, 오늘 나랑 술 한잔 해야겠다. 구남친이면 구남친답게 찌질거리고 있든가. 구남친이 막 뒤지니? 냉장고에 넣어둬라. 너 이러는데 내가 미치겠어. 너 왜 이렇게 고집이 세?
고집 부리는 게 아니라.
여기가 DR 90인가?
현대해상에서 비상시 대피 요령을 알려드립니다. 지금 고객님이 계신 상황과는
그게 갈비 안심이고요.
네.
한 번에 너무 많이 올리지 마시고.
올려야지. 꽈리고추.
맛있다. 지금이
괜찮아. 그때 우리 먹었던. 음.
진짜 처음 구워보는데? 진짜 처음 구워. 또 다른 버전이네. 오리지널이 아니네.
음. 닭고기 목살? 닭고기 목살 하나 주세요. 네.
어. 느낌 좋아. 진짜.
스무스해 보여.
그렇게 안 나.
연유? 연유가 들어가?
연유 넣은 데 있고 안 넣은 데 있을걸?
음.
근데 명란 맛이 안 나지? 어? 나 안 뜨거운데? 나 진짜 안 뜨거웠어. 움직이는 건가?